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 사울의 대관식 이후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별 메시지를 전합니다. 먼저 사사로서 자신의 통치가 공의로웠는지를 공개적으로 증언케 합니다. 그 다음 역사적으로 하나님이 행하신 공의로운 인도하심에 대하여 담론합니다. 출애굽 시대와 사사 시대를 예로 들어 어려운 시절 하나님께서 지도자들을 세우고 보내셔서 백성들을 신실하게 인도하셨던 그 역사적 사실들에 대해 증언합니다. 예, 하나님이 행하신 공의로운 일, 하나님이 행하신 공의로운 일이란 제목으로 예, 수요 말씀 나눕니다. 어, 지난 시간에 요단 동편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어려움에 처했습니다. 암몬 사람 나하스 왕이 침략하려고 하는 것이고 오른쪽 눈을 빼라 이렇게 굉장히 강압적인 요구를 합니다. 이때 사울이 성령의 감동과 은혜를 받아서 이스라엘 자손 삼십삼만 명을 이끌고 이 암몬을 기습합니다. 그래서 승리를 거두게 되죠. 그런데 이렇게 한 것은 사울 개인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의 도우심과 은혜로 그렇게 할 수가 있었습니다. 사울은 약하지만 하나님이 사울 용기와 지혜를 주셔서 승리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사울은 하나님이 구원을 베풀어 주셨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동시에 은혜 받은 자가 은혜 베푸는 자가 될 수 있다는 것 또한 모범을 보여주죠. 십일 장 십이 절 보시면 백성이 사울을 반대했던 자들을 끌어내 죽이자 할 때 사울이 어떻게 반응하는가, 십삼 절 말씀인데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사울이 이르되 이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음이니라. 아, 이날에는 사람을 죽이면 안 된다. 죽일 수 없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오늘 구원을 베풀어 주셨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사울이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구원, 그 은혜를 경험을 해보니까 자기를 반대하는 사람들에게도 은혜를 베풀 수 있는 여유로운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다 아무도 죽일 수 없다, 우리가 함께 해야 된다라는 그러한 표현으로 온 백성을 아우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렇게 했던 사울이 나중에 보면 이제 성령이 떠나고 은혜가 떠나고 악령이 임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자기보다 좀 더 뛰어나거나 거슬리는 사람이 있으면 죽여버리려고 하는 그런 악랄한 사람으로 바뀌게 됩니다. 우리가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있으면 우리 안에 가라앉아 있는 본성이 튀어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어성경 읽어진의 때 옛날에 제가 재작년에 이해시 사모님 앞에서 공부할 때 이 개성이 튀어나오다라는 표현을 하셨습니다. 이 개성, 그러니까 좋은 의미가 아니라 나쁜 의미의 개성인데요. 네, 그냥 드십시오. 개 같은 성질이다. 이렇게 해서 개성이 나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머리 위쪽으로 해가 떠 있으면 우리 그림자가 없거나 아주 짧습니다.
그러나 해가 넘어가서 멀리 서쪽 산등성이에 있어요. 비스듬하게 비추면 어떻게 돼요? 예, 우리 키보다 훨씬 큰 그림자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은혜의 해를 머리 위에 두고 있으면 우리의 개성이 잘 안 나오게 되는데, 예, 이 은혜의 해가 멀리 비스듬히 비추고 있다 하면은 우리 안에 가라앉아 있던, 숨겨져 있던 개성이 튀어나오죠. 그래서 주변 사람도 힘들고 자신도 힘들게 하는 그런 경험도 우리가 많이 하게 됩니다. 우리가 모두 은혜 안에, 은혜의 해 아래에 있다면은 이 개성을 잘 우리가 잠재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 안에 머물기를 소망합니다. 어, 그래서 이 사울왕, 아직 왕이, 왕이 된 초반에 사울은 은혜 받은 자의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측근이든 반대파이든 백성들을 함께 다 품고 아울러서 함께하는 모습을, 그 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러한 사울의 포용적인 모습을 보고 십일 장 십사 절 보시면 사무엘은 길갈로 가자, 거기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라고 제안을 합니다. 길갈이라는 장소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이 백성들에게 역사적으로 아주 유서가 깊은 장소입니다. 출애굽 일 세대 백성들에게 홍해 사건을 보여주셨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세대 이 백성들이 가나안 땅 넘어올 때 범람하고 있는 홍수물처럼 이렇게 불어나 있는 요단 강물을 어떻게 건너요? 마른 땅 건너듯이 건너게 해주셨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어, 보여준 것. 그 경험하고 바로 이제 멈춘 장소가 길갈인데, 그 길갈에 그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강 가운데 있던 열두 돌, 돌 열두 개를 가져와서 거기에 세운 것이죠. 그리고 길갈에서 머물면서 언약 백성의 표시로서 모든 백성이 할례를 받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애굽의 노예였던 수치, 그 수치가 떠나갔다, 이런 의미로 굴러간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 길갈이라는 이 지명을 여기에 붙인 거예요. 그러니까 약속의 땅에 들어온 이스라엘 나라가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새롭게 시작되는 그 약속의 땅에 들어와서 시작한 장소인 길갈에서 이 사무엘이 이 왕정을 도입한 이 이스라엘 나라를 새롭게 시작하자, 이렇게 제안하는 것이죠. 그래서 길갈로 가서 하나님 앞에서 화목제를 드리고 왕, 사울이 왕 되었음을 공식적으로 선포하는 대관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공식적인 왕정 국가로서 시작하는 그 장면이 십일 장 끝부분이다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오늘 이어지는 오늘 본문 십이 장은 이 사무엘이 이제 사사로서 이제 어, 끝이잖아요. 마지막 인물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통치자 위치에서 내려오면서 일종의 퇴임, 어, 설교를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울은, 사무엘은 퇴임하는 마지막 사사 통치자로서 이스라엘의 정치 제도, 어, 또 신앙 공동체를 향한 중요한 메시지를 다시 한번 당부하면서 차기 통치자인 사울과 백성들에게 다짐을 받아내고자 하는 모습이 이제 십이 장에 나타납니다. 먼저 오늘 본문에 십이 장 십일 절까지 보는데, 크게 두 가지 내용 백성들에게 전달하려고 합니다. 일 절에서 오 절 이제 프린트물 참고해 보십시오. 혹시 이제 일 번이 이 번으로 다, 이 프린트가 좀 잘못 나왔는데요. 어, 큰 일 번, 이 번, 삼 번인데 잘못 나왔어요. 그래서 일 절에서 오 절 내용은 사무엘의 공의로운 통치에 대해서 에, 변증하는 내용이 나오고요. 육 절에서 십일 절까지는 이스라엘의 참된 통치자이신 하나님이 얼마나 공의롭게 백성들에게 행했는가, 그것을 변증하려고 합니다. 먼저 일 절 보시면 사무엘이 너희가 요구한 대로 너희 위에 왕을 세웠다고 말하고 있죠. 이 절 보시면 이제 그 왕이 너희 앞에 출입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출입한다 이 단어가 구약에 많이 나오는데요. 아니, 걸어다니다라는 원어 뜻이 있고 왔다 갔다 하다 이런 게 출입하다인데, 그러니까 장군이 병사들을 지휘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요? 부대 앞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움직이라고 지휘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왕이 백성들을 지휘하고 인도한다는 의미로 이제 출입한다라는 말을 쓰는 것입니다. 이제는 새로운 통치자인 사울 왕이 너희 백성들을 나 대신 이제 통치할 것이다. 그 상황을 이제 이취임식이죠. 그 상황을 이제 얘기하는 건데, 나 사무엘이 근데 사사로서 어려서부터 어, 늙어서 머리가 휘어질 때까지 이 오늘까지 너희 앞에 출입해 왔다고 회고하고 있어요. 이 절에 이렇게 나오는데, 삼 절 보시면 내가 여기 있나니 하면서 이 표현은 법정에선 피고인의 위치를 밝히는 겁니다. 내가 이제 공식적으로 서 있다, 너희 앞에. 나, 나에게 혹시 죄가 있다면, 유죄한 일이 있다면은 어, 그것을 예, 고소해보라, 어, 비판해보라 라고 예, 사무엘이 도전합니다. 그러면서 두 증인을 세우는데요. 예, 삼 절 보시면은 여호와 앞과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앞에서 내게 대하여 증언하라고 하죠. 예. 그러니까 이스라엘 율법에 따라서 이스라엘 율법은 법정적 효력을 갖기 위해서는 증인을 두 사람을 이렇게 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이 효력을 위해서 두 증인, 대표적인 증인인 하늘의 왕이신 하나님, 그리고 차기 통치자인 땅의 왕이 되는 사울을 증인으로, 두 증인으로 세워놓고 이제 백성들로 하여금 사울, 사무엘 자신이 그동안 어떻게 통치했는가, 그 청렴 결백함을 증언해보라라고 도전하고 있어요. 삼 절 보시면 계속 이어지는 게 다섯 가지 질문이 쭉 나오죠. 어, 내가 누구의 소를 빼앗았느냐, 누구의 나귀를 빼앗았느냐, 누구를 속였느냐, 네 번째 누구를 압제했느냐, 마지막 내 눈을 흐리게 하는 뇌물을 누구에게서, 누구 손에서 받았느냐라고 이렇게 계속 질문해요. 어, 여기서 보면 빼앗다라는 단어가 나오죠. 예, 그, 그 뇌물을 누구 손에 받았다는 단어, 취하다는 단어인데, 어, 이 팔 장에 보시면 사무엘이 백성들이 왕정을 요구할 때 세상 왕들이 하는 일들에 대해서 설명하는 내용이 있어요. 그때 백성들이 아들, 딸들을 데려다가 취하여서 왕의 노예로 삼을 것이다.
또 백성의 밭과 가축, 노비들을 빼앗아갈 것이다. 이렇게 언급한 내용이 팔 장에 있습니다. 그때 제가 이 취하다 이 단어가 라카흐라는 단어를 했는데 여기도 그 라카흐라는 단어입니다. 어, 내가 누구의 소를 라카흐 빼앗았느냐, 어, 취했느냐, 나귀를 빼앗았느냐, 뇌물을 누구에서 취했느냐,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왕처럼 내가 했느냐 이렇게 물었을 때 백성들이 다 대답은 뭡니까? 그런 부당한 수탈을 한 적이 있느냐 했을 때 백성들은 아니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빼앗은 게 없다라고 증언합니다. 사무엘이 결백하고 청렴 결백한 통치를 했다. 온 백성들이 이것을 인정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적인 왕이 없어도 하나님이 세우신 그 지도자를 통해서 바르고 공의로운 통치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사무엘이 몸소 보여준 거예요. 사무엘 평생 그렇게 살아온 것입니다. 어려서부터 오늘 그날까지 늙어서 머리가 휘어질 때까지 이 사무엘은 충성스럽게 하나님과 백성들을 섬겨왔습니다. 사사기 암흑기 시대에 이 어머니 한나의 눈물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아들 주시겠다 약속하셨고, 그 응답으로 이 사무엘의 인생이 한나를 위해서 또 이스라엘 전체를 위해서 하나님께 드려진 인생이 됩니다. 사무엘은 어려서부터 성소에서 살면서 섬기, 하나님을 섬기는 법을 배우고, 나중에 엘리 제사장이 어렸을 때 눈이 어두웠을 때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이 사무엘을 불러서 그 음성을 듣고 이제 온 이스라엘의 사사와 지도자로 제사장으로 세움받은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그래서 백성들이 그동안 잘 통치를 받아왔습니다. 그러니까 부당하게 압제하거나 빼앗지 않고 결백한 바른 통치를 해왔어요. 그래서 이 하나님 앞에 결백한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차기 통치자인 이 사울 왕, 왕 사울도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본을 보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증인으로서 너도 그렇게 내 삶을 이어가야 된다. 그러니까 왕의 제도나 어떤 특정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결국 그 나라를 복되게 이끌어갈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그렇게 신실하게 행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을 사무엘도 고백합니다. 육 절 이후에 보십시오. 예, 예, 하나님의 공의로운 통치에 대해서 변증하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어떻게 나를 포함한 이 백성들을 인도해 오셨는가, 이것을 예, 더 많이 강조하게 됩니다. 우리 칠 절 말씀인데 <clears throat> 다 같이 칠 절 읽겠습니다. 그런즉 가만히 서 있으라. 여호와께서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행하신 모든 공의로운 일에 대하여 내가 여호와 앞에서 너희와 담론하리라. 여기 보시면 좀 우리가 익숙한 문구가 있어요. 그런즉 가만히 서 있으라, 이 단어 있죠. 이 문구. 십육 절에도 보시면 어, 거기도 또 뭐 똑같은 게 있습니다. 이제는 너희는 이제 가만히 서 있으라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가만히 있으라, 가만히 서 있으라. 이 표현을 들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역사를 아는 백성들이라면은 어, 이 의미가 뭔지 압니다. 예, 어디 나올까요?
예, 출애굽기에 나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어, 긴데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그죠? 백성 보고 가만히 있으라고 모세가 어디에요? 이거 홍해 바닷가에서, 예, 뒤에는 애굽 군대, 앞에는 홍해가 막고 있는 그 상황에서 모세가 어, 우왕좌왕하고 막 어, 죽겠다라고 하는 백성들 앞에 가만히 있으라고. 왜 가만히 있으라 하죠? 하나님이 일하실 거니까 이제 가만히 좀 있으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표현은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일하신다는 의미를 이렇게 백성들이 표현한 것입니다. 사람의 생각으로 안 되는 상황, 그리고 어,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때에 하나님이 일하셔서 길을 열어주실 것이다. 위기의 순간에 당장 눈에 보이는 영웅이나 능력자나 왕 같은 어, 그런 것들을 어, 하나님처럼 믿고 의지할 게 아니라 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역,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인도하셔서 이 길을 열어주신다. 어, 피할 길을 주신다라는 것을 그 주권적 역사하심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 여호와께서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행하신 모든 공의로운 일, 그 인도하신 일들에 대해서 내가 이제 너희하고 담론하겠다. 어, 내가 얘기해보겠다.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이 참 중요합니다. 교회 안에서 인간의 어떤 생각이나 인간의 영향력이 커지게 되면은 하나님의 주권을 낮추는 일들이 많이 있어요. 어, 인본주의, 인간 중심으로 변질되죠. 특정 목사님, 뭐 특정 장로, 어떤 뭐 교회 안에 영향력 있는 어떤 사람이 예, 교회 안에서 목소리가 커지고 주권 주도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예, 그 교회 공동체나 어떤 사람들이 그 사람의 어떤 속한 사람으로, 누군가의 왕국으로 변질되는 수가 참 많습니다. 그러니까 내 양떼가 아니라 주님의 양떼로 먹이고 키워야 하는데 어, 많은 경우 이제 인간이 강조되다 보면 삯꾼이 되고 또 양도둑질을 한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힘들어지죠. 그러니까 교회 안에 사람의 영향력이 성경 말씀보다 커지면 그만큼 위험한, 위험한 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죄성과 교만의 위험성이 항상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왕 중심이나 사울, 지금 여기 있는 본문의 사울 중심으로 나라가 흘러가면 안 된다는 것을 강조해요. 우리 남문교회도 항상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항상 하나님 중심으로 움직이는 공동체로 세워져 가기를 축원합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통치, 인도하심에 대해서 두 가지 크게 사례를 제시합니다. 칠 절 보시면 아까 읽었지만 여호와께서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행하신 모든 공의로운 일에 대하여 내가 여호와 앞에서 너희와 담론하리라. 하나님이 하신 일이 뭔지 말, 말해주겠다는 것이죠. 첫 번째 사례가 팔 절에 나옵니다. 바로 출애굽 사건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이 그때 어떻게 하셨나 보면 팔 절에 야곱이 애굽에 들어간 후 사백 년 이제 기간 동안 이제 백성이 이렇게 번성하게 되는데, 근데 사백 년 지나니까 이스라엘 백성의 신분이 어떻게 되나요?
애굽의 노예로 전락합니다. 맨날 벽돌이나 만들고 있고 막 매맞고 있고 이런 거예요. 너무 힘드니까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었죠. 살려주세요, 구원해주세요 부르짖으니까 어떻게 하나님이 구원자를 보내주셨죠. 그래서 팔 절 나온 대로 모세와 아론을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보내신 지도자들을 통해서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셨어요. 구원해 내셨어요. 그리고 약속의 땅에 정착하도록 함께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인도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이 땅에 들어오지 않았느냐. 두 번째 사례는 사사시대입니다. 가나안 땅에서 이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을 지키면서 복음으로 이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야 했는데, 이 여호수아 세대 지나자마자 그 다음 세대에서는 이게 큰, 어, 크게 문제가 되죠. 그러니까 구 절 보시면 그들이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를 어떻게 해요? 잊어버렸어요. 하나님을 금세 잊어버렸어요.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아닌 바알, 가나안 우상신들을 함께 섬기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떠나게 되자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묵과하지 않으십니다. 범죄한 백성들을 징계하시죠. 그래서 범죄한 이스라엘이 이민족의 침략과 압제로 이제 고통을 당하게 하십니다. 그렇게 하니까 어떻게 해요? 정신이 번쩍 나요. 우리가 살아가다 하나님 잊어버리면 이제 어려움이 생길 때 금방 하나님 다시 생각나고 기도한 자리로 나오고 하게, 하게 되죠. 번쩍 잊어버렸던 그 하나님의 이름을 다시 부르면서 살려달라 하고 부르짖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 찾는 기도에 대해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게 사사라는 구원자를 세우신 것입니다. 사사를 보내시고 그래서 그들을 통해 원수의 손에서 이 백성들을 건져내시고 이제 그죠? 안전하게 살 수 있도록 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나중 프린트를 보시면 그 출애굽 시대 쭉 화살표 있고 사사 시대 크게 이제 네 가지입니다. 맨 밑에 보면 사이클이 범죄하게 되고, 그러니까 연약하니까 범죄에 빠져요. 혼자 구원 못해요, 스스로를. 그러면서 고통, 압제 가운데 고통스럽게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 간구하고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더 하나님을 찾, 찾도록, 구원 되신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이렇게 이끌어 가시려고 하신 것이죠. 이러한 예, 구원의 일들을 하신 분이, 그게 공의롭게 통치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예를 들고 있습니다. 특별히 십일 절 보시면 구원자로 세운 사사들을 대표적으로 네 사람 이름을 들고 있습니다. 누구누구입니까? 십일 절에 첫 번째 여룹바알, 그 다음에 베단, 입다, 사무엘 네 사람이 나오죠. 여기 보면 처음 보는 이름이 있습니다. 어, 이게 어디서 나온 이름인데 여기, 여기서만 나온 이름 같죠? 베단이라는 사람, 아, 이제 바락입니다. 바락. 예, 시스라와 바락, 어, 드보라와 함께했던 그 사람인데요. 어, 바락은 어, 어떤 사람이에요? 아, 어떤 이스라엘의 지파의 장군감입니다. 백성들을 통수하는 어, 어떻게 보면 이제 대장이에요.
이때 이제 북쪽의 하솔왕, 이 가나안 왕, 시스, 왕의 군대 장관인 총사령관 시스라가 군대를 끌고 쳐들어오죠. 그래서 이제 어, 백성이 고통당하니까 이제 누가 등장해요? 예, 싸움 잘하는 여자가 있습니다. 드보라, 드보라가 나와가지고 어, 이제 이 백성들 구원하기 위해서 이제 움직이는데, 근데 원래 누가 움직이냐면 이 바락이 남자로서 군대 장관이잖아요. 장군이잖아요. 그럼 앞서서 백성들 끌고 싸워야 되는데 바락이 뭐라 그래요? 드보라한테. 예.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않으면 나는 싸우러 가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 남자, 남자가 여자한테 당신이 가야지 내가 이길 수 있다, 내가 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어, 지금도 그렇지만 그 당시 배경으로 볼 때 여자는 어, 어떤 군대에서 싸우는 전쟁하는 사람들이, 사람이 아닙니다. 근데 바락이 장군이고 남자인데 당신이 가야 내가 어, 할 수 있다라고 표현하는 것. 어, 굉장히 무능한 백성의 모습, 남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어떤 이제 뭐 아이가 싸움이 났어요. 애, 애끼리 싸움이 났어요. 근데 아빠가 그걸 보고 얼른 아이를 이렇게 다, 다 같이 구해주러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엄마 보고 당신이 같이 안 가면 내가 못, 못 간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정도로 무능한 모습을 보여준 어떤 그 시대의 남자의 모습을 예, 그 사사시대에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 드보라를 통해서 바락이 도움으로 어, 승리를 거두는 장면이 이제 예, 나오죠. 그 다음에 나오는 이제 처음 나왔던 인물은 여룹바알이라는 인물인데, 여룹바알은 어, 기드온이죠. 우리가 아시는 기, 기드온의 별명입니다. 여룹은 다투다라는 뜻이고, 이 바알, 그러니까 바알과 다투다, 바알과 싸우다, 우상과 싸운 사람이 기드온, 여룹바알입니다. 이 기드온은 어, 처음부터 이 잘 싸운 게 아니라, 예, 이 기드온의 별명이 또 하나 있는데 큰 용사라는 별명이 있어요. 사사기 육 장을 보시면 기드온이 처음에 등장할 때 밀타작을 합니다. 여러분, 밀타작을 할 때, 곡식을 타작할 때 어떤 데서 해야 될까요? 예, 바람이 잘 통하는 탁 트인 곳에서 해야 쭉정이가 날아가고 알곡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그런 통풍이 잘 되는 넓은 곳에, 트인 곳에서 해야 됩니다. 타작마당이라고 하면은 항상 넓고 평평한 곳입니다. 바람이 잘 부는 곳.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 그 기드온이 그 타작한 곳이 포도주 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포도주 틀은 어떤 곳이 될까요? 그 포도주를 발로 밟아서, 포도를, 포도 알들을 발로 밟아서 즙을 내야 되는데 포도 알들이 튕겨나오면 안 되니까 움푹한 데다가 포도 알을 부어놓고 거기서 밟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포도즙이 모이도록 이렇게 이제 길을 내죠. 그러니까 이 밀타작을, 예, 밀타작은 장소하고 이 포도주 틀, 포도주 즙 짜는 장소가 굉장히 반대예요. 반대되는 모양새입니다. 근데 기드온이 어디서 밀타작 하는가 보면은 포도주 틀에서 쭈그려 앉아가지고 밀을 타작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왜 그렇게 했을까요? 어, 미디안 군대가 어, 추수하는 것만 보면 와가지고 다 수탈해 가는 거예요. 다 예, 그것들을 빼앗아갑니다. 그러니까 무서워가지고 미디안 군대가 무서워서 예, 움푹한 예, 포도주 틀에 숨어가지고 밀타작을 조심스럽게 하고 있는 예, 그게 예, 기드온의 모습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났을 때 이렇게 기드온을 부릅니다. 사사기 육 장 십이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계시도다 하매, 예, 큰 용사라고 불러요. 여러분 상황 잘 생각해 보세요. 어, 포도주 틀 속에 들어가가지고 쭈그려 앉아가지고 이게 몰래 몰래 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큰 용사여 부를 때 어떤 상황이 연상됩니까? 큰 용사예요, 아니에요? 기드온이 어떤 사람이에요? 굉장히 소심하고 겁쟁이고 이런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놀리는 거냐, 나를 지금 놀리는 거냐 이렇게 볼 수 있는 상황인데, 어, 큰 용사라고 이렇게 크게 소리치면서 기드온이 뜨끔했겠죠. 숨어 있다가. 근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결국은 이 소심한 기드온을 큰 용사로 만들어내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세요. 어, 그것을 우리가 성경 사사시대에 그렇게 역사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인물 세 번째 입다 있죠. 입다. 어, 이 사사기 십일 장에 보면 기생의 아들이라는 출신이 나옵니다. 출신이 지금도 뭐 그렇게 출신이 미천하면 사람들의 손가락질 밟고 또 어디 등용되지도 못하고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입다도 어, 굉장히 아웃사이더, 어, 아싸입니다. 지금 인싸, 요즘 뭐 인사이더 하는데, 예, 밖에서만 겉도는 사람이에요. 비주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백성들에게 배척받는 그 사람을 하나님이 사사로 세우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일꾼으로 쓰십니다. 마지막 나오는 사무엘. 사무엘은 어떻게, 어떻죠? 어떻게 태어났습니까? 사무엘은 가장 불가능한 상황에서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여자 한나에게서 그 한나가 부르짖어 기도하는 걸 통해서 태어난 인물이 사무엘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네 사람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다 뭐예요? 인간의 한계와 연약함을 보여주는 인물들입니다. 도저히 할 수 없는 상황, 결핍되고 부족하고 연약한 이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일하시는 거예요. 인간의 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일하셔서 그들을 통해서 이 백성, 이 나라를 움직여 가시고 구원하신 일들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신실하게 일하셔서 부르짖는 그 백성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그 백성이 살 수 있는 길들을 베푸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하나님이 공의롭게 그 신실하게 일하신다. 영적으로 어, 어, 참 죄, 죄와의 싸움에 약한 우리들에게도 그렇게 하나님이 찾아오시고 부르짖을 때 응답하시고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메시지를 이 새로운 왕이 세워지고 왕정국가가 출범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 사무엘이 이 사울 왕과 백성들에게 마지막 유언처럼 퇴임하면서 역설을 하고 있는 거예요. 좋은 제도가 세워진다고, 그럴듯한 지도자가 왕이 세워진다고 해서 잘 살 수 있을까? 뭐든지 잘 될까? 승리할 수 있을까?
그런 인간적인 수단에 따라서 구원과 승리가 결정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살아온 역사들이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 과정이 그렇지 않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부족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도우시면 될 수 있다는 메시지가 오늘 우리에게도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떤 일을 내 힘으로 해야지 부딪히고 막히고 넘어질 때 그때 우리가 어떻게 돼요? 가만히 서서 하나님이 일하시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하나님이 보고 계시지, 그 하나님을 떠올려야 되는 것입니다. 주권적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이 어떻게 나에게 행하실 것인가, 어떻게 역사하실 것인가, 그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연약한 백성, 죄에 넘어지고 자빠진 성도들을 어떻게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이 붙드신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기 바라요. 그래서 이 시간에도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가만히, 안 되면 가만히 서서 하나님 어떻게 일하시죠? 내 상관에 어떻게 개입하시죠? 이렇게 그 하나님 바라보면서 찬양하면서 그분을 더욱더 붙들고 나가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시편 사십육 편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이르기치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아멘. 예, 하나님을, 예, 하나님 되심을 바라보면서 가장 높으신 그 하나님이 예, 우리 인생의 이 인류 역사 가운데 주권적으로 선하게 인도해 오신 것, 공의롭게 인도하신 것들을 먼저 기대하며 바라보면서 이 시간도 찬양하면서 기도의 시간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